이천이십육 년 일월 을사년 기축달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원숭이띠. 예, 원숭이가 기축달의 축을 보면 원숭이의 기운을 이제 축이 그 기운을 이렇게 좀 끌어내는 식의 어떤 활동이라서, 예, 원숭이의 기운이 약간 기세가 조금 꺾일 수 있는 환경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뭔가 좀 어떤 좀 답답증, 답답증이나, 어, 이런 것들을 좀 주게 되는 환경이 올 수가 있고, 예, 그 다음에 좀 뭐 일적인 관계나 이런 것들이 약간 지연, 예, 지체되는 식의 어떤 좀 갈등 양상 이런 것들을 좀 겪을 수가 있다. 아, 그런 게 이제, 예, 보통 주변 변동에 의해서 이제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어떤 여러 가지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새롭게 준비하는 과정으로도 본다. 준비 과정. 준비하는 과정. 왜냐하면 이제 원숭이가 예, 이십육 년도 병오년이 오기 전에 예, 기축달에 뭔가 준비하는 과정이나 그간에 진행했던 것들에 대한, 어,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어, 어떤 그러한 양상을 보이게 된다는 거죠. 원래 을사년의 어떤 핵심적인 이 운의 흐름이 기축달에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운으로 봅니다. 한 해의 마무리 과정, 일적인 관계나 뭔가 여러 가지 활동에 대한 뭔가 재정비하는 과정, 이렇게 마무리, 일종의 재정비, 이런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원숭이는 어쨌든 기축달이 좀 이렇게 답답한 마음이나 어떠한 과정이 좀 지체되는 식, 시간이 좀 안 간다 이런 뜻이죠. 시간이 참 안 간다. 그리고 앞으로 병오년에 어떤 방향을 설정할 건가에 대한 준비 과정, 음, 그리고 마무리 재정비, 이런 것들이 이제 원숭이 띠한테는 자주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병오년이라는 적토마가 달려오는 운세의 원숭이는 그 과정이 다소 좀 번거로운 과정을 이렇게 겪으면서 하나씩 하나씩 극복해 나가는 과정으로 우리 해석을 하는데, 어쨌든 이 기축달이 오는 과정은 그 전년도인 을사년의 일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재정비의 과정을 거치면서 병오년을 준비한다는 거죠. 아무튼 원숭이띠가 병오년에 뭐 발령부터 시작해서 이동 변동을 참 많이 겪는 어떤 띠입니다. 잘 기억해 두셔야 될 게, 원숭이가 이십육 년도에 실제 역마가 많이 걸립니다. 역마살이라는 움직임 속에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이것저것에 좀 바쁘게 활동하는 운이다. 그리고 자, 쥐띠죠.
쥐띠하고 축은 이렇게 합이 되는 거예요. 자축 합이 되는 건데, 예, 보통 이런 게 이제 문서, 문서 어떤 합의 이런 거 있죠. 계약 이런 거죠. 쥐띠가 이제 기축달은 뭐 답답했던 것들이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되는 것도, 이것도 일종의 정리 이런 거죠. 주변 인간관계의 도움, 원조, 어, 이런 것도 되죠. 그 다음에 연애사, 주변 인간관계의 도움을 받거나 어떤 사람관계의 뭐 원조나 여러 가지 어떤, 어떤 환경적인 혜택을 본다. 음, 혜택을 본다. 이 문서 합의 이런 것들이 이제 계약하고 관계, 부동산 거래 이런 것도 되죠. 부동산 문서 계약. 어쨌든 뭐 쥐띠가 뱀이 들어오는 좀 다사다난한 환경적 변화가 많은데, 그 과정에서 기축달에 이제 합의를 이끌어내면서 마무리 짓는 건데, 대체적으로 좀 길하다 보네. 길. 음, 계약이나 이런 것도 좀 길하다. 길하다. 길조가 많이 붙는다는 거죠. 쥐띠 입장에서는 축달의 이 합을 긍정적인 해석으로 우리가 많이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렇게 문서 계약, 도장 찍는다, 주변에 도움받는다, 사회적인 합의를 본다. 예, 여러 가지 인간관계에서의 어떤 해결이 안 된 것들이 골칫거리가 정리된다. 때로는 연애사도 붙더라. 아, 요렇게. 예, 그래서 뭐 쥐띠도 뭐 그렇게 컨디션을 우리가 나쁘게는 안 봅니다. 원숭이 지용. 아, 용띠. 용띠 기축달은 이제 이것도 이제 이 뭐 여러 가지 잡음이나 구설이 붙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시비, 갈등 속에서 뭔가 하나의 결과를 만들어낸다. 음, 그러니까 뭔가 이게 저 파가 하나 붙어버리면 잔잔한 어떤 신경성 스트레스 이런 겁니다. 스트레스. 음. 스트레스에 예민해지는 관계, 이런 걸로 인한 어떤 뭐 여러 가지 갈등도 결국은 이제 극복해 나가는 과정으로 본다. 예, 그래서 용띠들은 하여튼 건강관리 좀 잘 하셔야 돼요. 건강관리.
건강적 관리, 건강관리에 대한 신경을 좀 많이 써요. 잡음 구설이나 이런 거, 시비 갈등을 통해서 결과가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뭔가 좀 이게 노이즈가 붙는다는 거죠. 노이즈가. 노이즈. 소음. 이거죠. 노이즈 과정을 거치고 나야 결과가 나온다. 이런 것도 되죠. 음, 조금 피곤할 수는 있겠네. 음, 건강관리 좀 신경 쓰시고, 스트레스나 예민해진다. 노이즈가 붙는다는 게 잡음인데 결과적으로는 뭔가 마무리가 좀 되는 걸로 봅니다. 결과적으로는 마무리가 되는데 이 상파가 붙어버리기 때문에 파, 파. 이 파에 의한 갈등이라는 것은 일종의 신살적 환경이 노이즈나 잡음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기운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클릭이 되고 막 이렇게 잡음이 있다가 우리가 라디오 주파수 맞추듯이, 그리고 난 이후에 뭔가 이렇게 주파수가 맞아지는 효과. 그래서 좀 스트레스 관리 같은 걸 좀 잘 하시라, 이런, 이런 말씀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원숭이 쥐 용띠는 대체적으로 이 기축달이 오면 축이라는 글자 자체가 이제 반안살에 해당하는 그 달운이 되는데, 그걸 어느 정도 이제 뭐 잡음이 되든 갈등이 되든 결국은 뭐 마무리가 되거나 결과를 만들어내는 힘은 있다. 이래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뱀띠. 에, 뱀띠가 이제 또 이게 오면 또 합이죠. 뭐 이런 경우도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결과를 만드는 결과, 결과를 유도한다. 뭐 또 골칫거리 같은 게 골칫거리가 정리된다. 에, 뭐 이런 것도 되고. 뱀 입장에서는 뭐, 뭐 딱히 나쁠 게 없습니다. 음. 그 다음에, 예, 요, 요런 경우는 이제 뭐, 이제 이동, 이동, 일종의 여행, 여행을 간다. 움직인다. 음, 그 다음에 뭐, 과거의 인연을 다시 재회한다. 과거 인연의 재회. 과거에 함께했던 인연을 다시 만난다, 재회한다. 음, 요런 것들. 아무튼 뭐 대체적으로 뱀띠가 서로, <clears throat> 서로 보는 거는 주인공 관계로서 연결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긍정적인 해석을 많이 하죠. 결과를 유도한다, 정리된다, 여행을 간다, 과거의 인연에 재회해줘. 이런 거는 인간관계가 발전하는 거죠. 인간관계의 <clears throat> 확장.
거래처 계약 관계가 뭔가 탁 이렇게 계약을 다시 재개하는 거죠. 이것도 일종의 뭐 계약 갱신 같은 거죠. 계약 이런 게 이제 갱신한다. 계약을 갱신한다. 새롭게 계약을 맺는다. 뭐 이런 식으로 봐도 되죠. 사. 그 다음에 닭띠. 닭. <clears throat> 딱 보면 막 사유축. 이거 정통 삼합이죠. 정통 삼합이다. 정통적 삼합은 이제 역마, 이동, 역마로 인한 이동, 발령, 움직일 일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의식주, 먹고 옷 입고 하는 것들이 확장되는 거죠. 의식주 확장이라는 게 막 주거 변동, 딱 이런 띠들이 보면 이 기축달에 이사 간다니까요. 네, 이사 간다니까요. 주거 변동, 이사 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계약 체결. 그 다음에 임신, 손주 보는 눈, 손주를 본다, 손녀를 본다. 이게 뭡니까? 자식 생산. 이 다 들어오죠. 엄마 팔자에서 이렇게 합이 탁 들어보면, 어, 장가간 우리 아들이 이제 뭐 며느리가 임신했다 이런 거지. 그 다음에 이사 가는 거, 의식주 확장이죠. 이 차를 바꿔보는 것도 되고, 차를 바꿔도 넓은 차 바꿔보고, 이사 가면 넓은 집 이사 가고, 음, 대체적으로 길조가 많습니다. 사유축은 이제 결과를 만드는 거지. 끊어낸다. 결론 짓는다는 거죠. 결론. 이런 거는 뭐 소송이 마무리된다. 이런 것도. 결론 짓는다. 소송이 마무리된다. 일이 끝났다. 아이고, 인자 끝났다. 매듭 지었다. 마무리 지었다. 이런 거죠. 어, 대체적으로 금전 융통도 되고, 못 받은 돈을 받았다. 이런 것도 되죠. 이 합의 들어야 이게 뭔가 좀 <clears throat> 해결되는 국면으로서의 전환점이 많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뭐 나쁘지 않고, 소, 소가 소를 받아 축축 이런 거죠. 음, 축축이 왔다 이런 것도 이제 음, 다시 재개 복귀한다. 복귀. 원대 복귀하는 거 있죠. 원래의 자리로 되돌아간다. 이런 거예요. 되돌아간다. 되돌아간다. 음. 했던 것을 다시 한다. 복구한다. 이런 것도 있죠. 복구한다. 뭐 이런 것들이 뭐 계약을 갱신한다. 음. 뭐 인터넷 판을 새롭게 바꾼다. 뭐 프로그래밍을 다시 돌린다. 뭐 이런 거 있죠. 다 복귀하는 거죠. 뭐 재설계하는 거예요. 재설계. 음. 그래서 뭐 이게 뭔가 다시 재설계한다. 기축. 새롭게 구축한다. 인간관계를 새롭게 구축한다. 모임을 다시 구축한다. 모임을 재개한다. 음. 컴퓨터 프로그램을 다시 되돌린다. 복구한다. 시스템 복구한다. 계약 갱신한다. 되돌아간다. 이런 뜻이죠. 소띠는 과거를 자꾸 되돌아볼 일이 있다. 다시 복구하고 시작하고 새롭게 리셋을 해야 되는 음, 그런 어떤 뭔가 과거의 회귀, 복귀, 갱신 이런 운이 소가 소를 봤을 때죠. 음. 그러니까 뭐 재설계하고 이런 것들은 뭐, 뭐 기본적으로 뭐, 뭐 경제적으로 뭐 돈을 받고 이런 것도 됩니다. 못 받은 돈을 다시 받는다. 어, 원래 상태로 돌아간다는 게 금전 융통도 되죠. 금전을 융통해 버리는 거죠, 이게. 음. 하여튼 뱀닭소가 기축이 왔다라는 거는 어쨌든 자꾸 뭔가 합을 조율하기 때문에 금전 융통이나 일적인 관계는 괜찮습니다. 보통 뭐 영업력이 살아난다 이런 것도, 영업력이 살아나서 경제활동이 좋아지니까 금전 융통이 잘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은 을사년의 기축달 마지막 달, 이게, 이게 양력으로 일월은 음력 십이월 달에 걸리기 때문에 예, 뱀띠 운의 유종의 미가 기축달에 사실상 마무리된다. 이런 과정들이 예, 발동이 될 것으로 본다는 거죠. 예, 좀 또 쉬었다 또, 또 띠를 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